안녕하세요. 노동조합의 김하영 국장입니다. 자, 지난번에 종암동 합숙소에 이어서요, 오늘은 논현동에 왔습니다. 바로 잠원동 숙소를 촬영할 건데요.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새로운 얼굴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번에 종암동 편을 봤는데 너무 칙칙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왔습니다. 오늘 1일 리액션 도우미 지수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오늘 잠원동 숙소까지 한번 걸어가면서 한번 강남 구경 한번 해보시죠.
좋습니다. 지금 바로 가실까요?
예. 네. 자, 드디어 저희가 잠원동 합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짜잔! 와, 여기 10년 만에 와보는데요. 아, 그때랑 지금이랑 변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예, 그러면 저희가 여기 소장님 모셔가지고 합숙소에 대한 설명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소장님!
네, 여기 잠원동 합숙소를 관리하고 맡고 있는 합숙소장 김병석이라고 합니다.
와, 예, 반갑습니다. 지금 여기 전체 혹시 호실이 몇 개나 되나요?
네. 예, 여기 호실은 총 64실이 있어요.
예.
그중에 59명이 입주해서 5실 지금 비어 있습니다.
예. 아, 지금 5명. 예.
네.
여기는 여전히 남자들만 사용할 수 있죠?
그렇죠. 여긴 오로지 남성분들만 오실 수 있습니다.
아, 예.
예. <laughs>
그러면 이 잠원동 합숙소는 얼마나 된 건물인지.
네, 이 건물이 우리가 95년에 인수를 받아서 리모델링을 한 후에 현재 상태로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한번 내부로 들어가서 합숙소의 구석구석을 살펴보겠습니다.
고고.
그러면 1층에 먼저 세탁실이 있으니까 세탁실 한번 가보실래요?
좋습니다.
네, 가보시죠.
고. 오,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네, 생각보다 넓고, 되게, 저는, 되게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놀랬어요.
네. 저는 일단 에어컨만 눈에 보이는데요.
최고인데? 와,
아, 그래도 침대는 이번에 노사협의회를 통해서 이게 침대가 개선된 상황일 거예요. 그래서 침대는 한 새 침대가 여기 놓아져 있고요.
음,
자, 옷장이 두 개가 있네요. 예.
옛날 티가 나긴 하는데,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예, 예. 아, 그쵸. 서울 강남 한복판에서 여기를 한 달에 여기가 아마 12만 원 정도 내는 것 같은데 은행에 좀 좋은 복지이긴 한 것 같아요.
네. 음,
그쵸?
네.
네. 예.
가성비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종암동에 이어서 지금 잠원동 합숙소를 둘러보고 왔잖아요. 첫 소감이 어떠세요?
합숙소에 대한 얘기만 듣다가 제가 실제로 가보니까 생각보다 좋았던 것 같고 한 번쯤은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예, 저는 실제로 2년 정도 합숙소에서 살았었는데요. 당시에는 2인 1실이었지만 룸메이트랑 잘 맞아서 만족스러웠고요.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1인 1실이 된 거는 조금 오히려 코로나의 긍정적인 역할인 것 같아요.
음,
특히 종암동 합숙소와는 달리 여기는 방마다 화장실이 있으니까 그 점이 저는 제일 편리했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낡거나 노후된 책상이나 가구들은 조금 개선이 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작년에 노동조합의 요구로 침대가 싹 다 바뀌었고요. 또 세탁실에도 건조기가 설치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합숙소에서 멀지 않은 곳에 고속터미널역이 있어서 지방을 왔다 갔다 하기에 편리할 것 같고 저녁에 약속이라던가 어디 돌아다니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저희가 지금까지 잠원동 합숙소를 둘러봤는데요. 다음 합숙소 저희가 또 보여드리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